중국어 정말 배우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 망설이시는 여러분, 독하게 단기 속성반 독단반이 해결해드리겠습니다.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YBM 종로센터에서 가장 빠른 중국어 독단반 강의를 맡고 있는 이나현 강사입니다. 독단반이란 중국어 실력을 독하게 단기간에 속성으로 향상시켜주는 반입니다. 최소한의 시간을 투자해 최대 효과를 볼 수 있는 너무나 바쁜데 중국어 꼭 배우고 싶은 여러분께 딱 맞는 수업입니다. 독단반은 진짜 빠릅니다. 시간 없는 대학생도, 맘 조급한 취준생도, 단기간에 생존 중국어를 빨리 익혀야 하는 직장인도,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도, 미래 대비를 위해 중국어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도 딱 이 주면 기초 완성, 사 주면 초급, HSK 삼 급까지도 완성하실 수 있는 수업입니다. 독단반은 다양한 골라듣는 재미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목표에 최적화된 맞춤 수업이 준비되어 있어요. 발음 기초회화를 완성하고 싶다면 이 주 완성 독하게 기초 속성, 심화회화 기초어법을 완성하고 싶다면 이 주 완성 독하게 초급 속성, 기초와 초급을 모두 완성하고 싶다면 사 주 완성 독하게 단기 속성, 기초, 초급, HSK 삼 급까지 한 방에 완성하고 싶다면 사 주 완성 독하게 초단기 속성. 그럼 각 과정별로 어떤 내용을 배우게 되는지 알아볼까요? 독하게 기초 속성에서는 발음부터 시작해서 기초 회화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단 이 주 만에 중국어로 자기소개가 가능하고 여행 가서 길 묻고 물건 사기가 가능해집니다. 독하게 초급 속성에서는 중국인과 좀 더 친근하게 대화를 나눌 수 있고 중국어 어법도 쉽고 간결하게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독하게 초단기 속성에서는 기초 속성과 초급 속성 그리고 HSK 삼 급까지도 완성이 가능합니다. 독단반은 가성비 갑! 다양한 어휘로 문장을 만드는 연습을 하며 어려운 한자도 쉽게 외울 수 있는 나연쌤만의 한자 암기 꿀팁도 전수해드립니다. 간결하고 쉽게 이해되는 어법 설명과 다양한 연습 문제로 튼튼하게 중국어 필수 어법을 완성합니다. 배운 단어와 어법을 바로 회화에 활용하여 반복하여 말하기를 연습하다 보면 저절로 쉽게 입이 트이게 됩니다. 독하게 초단기 속성을 선택하시면 사 주 만에 HSK 삼 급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재미있는 영상, 배운 내용과 관련된 사진, 나연쌤의 리얼 경험담으로 생생한 중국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시간도 경제적으로도 최대로 절약되는 독단반, 어휘, 어법, 회화, HSK까지 동시에 완성할 수 있는 가성비 갑 핵 이득 강의라고 할 수 있겠죠? 독단반에서는 일 대일 꼼꼼 개인 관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매일 수업 후 테스트 및 워크북 숙제를 통해서 세심하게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자획 하나하나도 놓치지 않는 나연쌤의 꼼꼼한 밀착 관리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수업은 독하지만 나연쌤은 아주 친절해요. 여러분 한 분 한 분 독하게 맘먹고 단기간에 중국어를 마스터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독단반은 개인 복습 자료를 제공합니다. 학원 오가는 시간 등 짜투리 시간도 활용할 수 있도록 단어, 본문 등이 정리된 집중 복습 자료를 제공하여 중국어와 빨리 친해질 수 있도록 해드리고 매일 수업 시간마다 시작 전 복습 자료로도 활용하여 반복 학습 효과도 높여드립니다. 짧은 시간인데 과연 가능할까? 따라갈 수 있을까? 이렇게 걱정하던 수강생들이 정말 선택 잘했다며 만족하는 나연쌤의 독단반. 여러분도 딱 이 주 혹은 사 주면 중국어의 기초를 아주 탄탄하게 다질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독하게 맘먹고 어서 시작하세요. 이어지는 수강 후기도 잠깐 멈춰놓고 한번 읽어보세요. 그럼 여러분, 나연쌤의 독하게 단기 속성반 YBM 종로센터에서 만나요. 再见!